아, 안녕하세요. 박한우입니다. 아, 최근에 연구실 멤버들이 조금 늘어나가지고 어, 머릿속을 좀 정리도 하고 또 housekeeping의 목적으로 잠깐 슬라이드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어, 에이치더블유피 한우팍이죠. 어, national한 활동이 있고 그 다음에 글로벌한 활동이 있어요. 그래서 어, national한 활동을 먼저 살펴보면 어, national한 활동은 영남대학교 와이유 에서 하는 활동이 있고 그 다음에 대외적으로 하는 활동이 있는데요. 영남대학교 같은 경우는 당연히 소속 학과인 Media and Communication 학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겸임교원으로 되어 있는데요. Digital Convergence Business 대학원 과정이죠. 어, 이 과정은 협동과정을 운영하는 과정이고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직장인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동아시아 문화학과 East Asian Depart 학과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협동과정으로 구성되어 있는 학과인데 여기는 이제 음, 교육부의 사업인 비케이 사업단, 브레인 코리아 사업단에 어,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 다 어, 풀타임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동-, Digital Convergence Business하고 동아시아 문화학과는 제가 이제, 어, 겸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은 저희 주된 소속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아이씨는 Cyber Emotion Research Center에서 사이버 감성 연구소인데, 이제 제가 이제 이것을 설립을 했고, 그 다음에 뭐, 어, 현 소장도 하고 부소장도 하고, 예, 최근에는 이제 다시 소장을 하고 있고요. 사이버 감성 연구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Big Local Big Pulse Lab이라서 제 교수 개인의 또 연구실 lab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좀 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사이버 감성 연구소는 엄격하게 얘기하면 학교의 행정 단위죠. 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디지털 융합 비즈니스, 동아시아 문화학과, 비케이 사업단, 그다음 사이버 감성 연구소는 다 학교의 행정 단위가 되는 것이고, Big Local Big Pulse Lab은 학교의 행정 단위는 아니고 이제 비공식적인 그런 이제, 어, 연구실을 이제 뜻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 Big Local Big Pulse Lab, 어, 제목은 긴데 줄여가지고 그냥 Pulse Lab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는데, 여기에서 몇 명의 우리 이제 대학원생들은 어, 사이버 감성 연구소의 연구원으로서 또 이제, 어, 임용이 돼서 이제 또한 이렇게, 어, 활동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public하게 활동하는 것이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제가 대구 이제 경북 언론학회 디지씨에이, 대구 경북 언론, 대구 경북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 언론학회 이제, 어, 회장을 지금 맡아가지고 하고 있고, 어, 대구 경북 언론학회 이제 회장을 맡아서 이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제 하고 있는 것이 이제 영남일보 디지털위원회 이제 위원장을 또 맡아서 있어요. 와이디 그 영남 데일리 해가지고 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씨알이라고 하는 것은 뭐 외부의 용역 연구라든가 뭐 자원활동도 이런 걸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어 뭐냐 씨알이라고 Contracted Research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용역 연구. 그래서 대구 경북 어, 언론학회, 그 다음에 영남대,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글로벌하게 이제 활동하고 있는 것은 이제 스프링거에서 나오는 Quality Quantity 학술지 이아이씨 편집위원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이씨이에이라고 해서 Journal of Contemporary Eastern Asia 학술지에 또 이아이씨 편집위원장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최근에 로사라고 하는 새로운 신생학술지에 또 이아이씨를 맡았고요. 그 다음에 와테프라고 해가지고 이제 국제학회로서 제가 이제 설립했는 건데 지금 현재는 제가 회장으로 되어 있지 않아요. 하지만 이 와테프하고 여기 씨이알씨가 같이 조인트로 온라인 세미나를 하고 있어요. 오에스가 이제 온라인 세미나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요 제이씨이에이는 학술지도 스코프스 학술지인데 요 학술지의 퍼블리셔로서 이제 발행인으로서 씨이알씨 사이버 감성 연구소하고 그 다음에 와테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점으로 화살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형편이고요. 그래서 어 좀 이제 어 여러 가지로 내가 이제 관여한 게 많이 있다 보니까 우리 이제 어 빅로컬 빅보이스 랩에 있는 이제 학, 어 대학원생들이라든가 혹은 뭐 씨알씨의 이제 연구원이라든가 혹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에 또 소속된 뭐 연구중점 외국인 교원이라든가 뭐 혹은 뭐 어 다른 이제 신분을 가지고 있지만 저하고 이제 공동 연구를 하거나 협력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좀 약간은 이제 혼란스러운 것 같아 가지고 전체적인 어 그림을 볼 수 있도록 이제 구성해 봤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어 핵심적인 어 대학원생들이 이제 어 많으면 좋은데 사실 이제 풀타임 대학원생들이 한 명이나 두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학부생은 사실은 이제 연구 보조 역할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핵심적인 대학원생 한두 명이 사실 빅로컬 빅보이스 랩을 하면서 사이버 감성연구소의 행정도 또 하고 있고, 또 내가 또 대구 경북 언론학회 또 회장을 하다 보니까 여기 또 이제 어 조교도 또 어 아니 어 간사도 또 맡고 있고요. 그러면서 그 친구들이 이제 여기에 어 contract research 용역 연구 같은 것도 하면서 이제 어 또 학업하고 이런 또 실무를 또 겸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이쪽 분야는 이제 글로벌하게 하는 거에 있어서는 제가 이제 우리 연구실 소속 어 이제 대학원생들이라든가 연구원들은 그런 그 개입을 잘 안 시킵니다. 어, 이 부분들은 좀 국제적으로 파트너들을 가지고 하고 있고요. 근데 와테프는 이제 국제학회이긴 하지만은 대구에서 시작했고, 제가 이제 회장이 아니다 보니까 요새 국제활동이 조금 이제 뜸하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오늘 좀 최근에는 이제 어, 국내 활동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있는 그런 이제 형편입니다. 이상입니다.